백경현 구리시장은 이십일 오전 열 시 구리시 여성행복센터 대회의실에서 열린 시정현안 기자회견에서 구리시의회 제삼백사십육 회 임시회 파행 운영과 관련한 구리시의회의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고 밝혔습니다.
요구하고 있는 공공기관 이전 반대의 명분을 쌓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 것은 아닌지 이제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경기도에서는 지금이라도 스스로 무너뜨린 행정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지에이치의 부시 이전에 대해서 협약을 성사하고 중단된 절차를 속히 개시해서 빠른 시일 내에 지에이치 이전을 완성하는 것이 광역자치단체로서의 신뢰성을 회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자회견문에 따르면 백 시장은 삼월 오일 구리시의회로부터 긴급 현안질문 요지서 송부 및 출석 요청을 받았는데요. 그러나 백 시장은 이미 연초에 예정된 휴가 일정으로 인해 직접 출석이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지난 삼월 칠일 소관국장이 대리 출석해 답변하게 하고 시의회에 통보한 바 있으며, 이는 지방자치법 및 시행령에 명시된 적법한 절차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조속히 지에이치, 지에이치 이전 절차 중지를 철회해 주실 것을 정중히 다시 한번 문구를 또 담아서 이게 어느 의미에서 보면은 선거를 앞두고 정보용으로 활용하기 위한 목적이 많았지 않았나.
구리시의회 측은 시장이 휴가 일정을 급하게 잡아 고의로 출석을 거부한 것처럼 주장하고 있으나, 휴가 일정은 연초에 계획된 것이기 때문에 이는 사실과 전혀 다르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랬더니 에, 경기도가
또한 시의회 출석 요청도 사전에 전혀 논의가 없었으며 갑작스럽게 요청된 것이어서 일정을 조정하는 것도 불가능했다고 밝혔습니다.
답변을 잘 안 하다가 경기도가 이제 답장을 보냅니다. 협약대로 이전을 추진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도시 협의체에 전혀 지시사항이 없으니까 우리 정상적으로 검토하고 실행하는 걸로 보고 정상적으로 진행할 겁니다.
이렇게 적법한 절차에 따라 대리 출석이 이루어졌으나 사실을 호도한 채 모든 책임을 시장에게 전가하는 구리시의회 주장은 부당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뭐 경기도나 지에이치도 이건과 관련돼서
또한 임시회 안건에 대해서는 주례회의 등을 통해 충분히 설명되고 논의되어 시장이 직접 출석할 필요가 없었다는 점도 분명히 밝혔습니다.
기자회견만 발표했지 그거에 따라서 해라 말아라 하는 그런 지시사항은 없었으니까 지금 저희가 뭐 특별히 뭐 할 방법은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백 시장은 구리시의회의 부당한 비판에 대해 강한 유감의 뜻을 표하며 구리시의회가 진정으로 시민과 함께하는 시의회라면 시민들의 복지와 지역경제를 볼모로 잡는 무책임한 행태를 중단해달라며 시의회의 정상적인 의정활동을 촉구했습니다. 아울러 구리시의회가 오로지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시 발전을 위해 집행부와 함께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길 당부드린다고 강조했습니다.